블리츠 밴을 하려 그러네.
블리츠팬은 어떤 정신 나간 자야.
어?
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 야!
저 클래식 변하지 말고 우리 딴 거 변해 그냥. 거지 같은 세상. 내 편이 아무도 없군. 나 주라고 클래식 그냥. 홀로 소음기 무트가 간다.
어?
아 뭔데요? 아 재미없게.
야, 오릭스님,
예.
이 로체올 좀 떨어주세요.
러저.
10 seconds.
What?
<laughs>
오케이.
Down to 5 seconds.
애들이 droning을 안 하네.
근데 잘하고 있는데?
Op 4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hostile action.
아, 그래요?
4, last operator standing.
어딘데?
잡았어?
Op 4 eliminated.
<laughs>
Mission successful.
미친 상남자 폭탄부터. 오. My god.
잘했지?
Yes. 훌륭하다.
Nice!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런. 타닥타닥.
어, 모찌가 찍혔어.
Death mark on the way. There you are.
오케이.
Oh my dear.
You're either with me or against me.
It's 풀어서 오케이.
어! <laughs> 칼질,
Rapid fire.
Op 4 eliminated.
칼질 하려 그랬는데.
Friendly mission successful.
플럭스러시네. 마련해야지.
Right.
사자.
Tell me why 내 맘에 맘이 나는 느껴지니. 라이언 허트.
길 당하면 난 줄 알아라.
아, 미안해, 미안해. 아이씨. 아, 이 노래도 마음대로 못 불러요?
감히 내 고막에 그런 심각한 고문을 가해? 널 용서하지 않겠다.
와, 배고픈데 라면이나 먹을까?
네. 돼지.
어, 9시네.
We need to locate a bomb.
배가 고픈데.
피그. 고타.
아, 냉장고에 상하기밥이나 먹어야겠다.
와, 나도.
어, 뭐지, 뭐지, 뭐지?
오케이, 모치 드론 하나. 어떤 버러지 같은 쉐키가 뺏겼네요.
10 seconds to go.
Op 5 seconds left.
설치해, 설치해. 오.
Wow. 그냥 승부.
Op 4 eliminated. Friendly mission.
이러면 좀 괜찮은데?
오케이.
이러면 화 안 나지.
<laughs>
아, 저런 퍼포먼스를 보일 수 있단 말이야? 그래. 아니, 좀 진짜 그래보지. 이러면 화 안 나지, 나는.
다시 한번 데이모스.
자, 가보자고.
지하야 2층이야. 지하야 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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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야, 자, 자.
Drone has found a bomb.
지하.
내가 먼저 말했죠?
누가 먼저 말했죠?
밴딧. 다 찍어드림, 그냥. Last one.
아니 예시야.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Wow.
Down to one friendly.
아, 일어났고.
Wow.
Wow.
Op 4.
아, 괜찮아요. 랭크에서도 열심히 안 하는데 여기서 내가 열심히 할 리가 있나.
재밌는 거? 재밌는 거? 어떤 거요?
이 얼굴이야.
싸울래?
갈갈갈갈갈갈.
<laughs> 갈갈갈갈갈.
<clears throat> 약간 그런 거지, 나는 이제. 더 이상 불타오르지가 않아.
아! 그래서 불타오르는 걸 하려고?
불타오르네. 다 태워버리겠다.
썬더버드를 할게요.
와.
썬더버드.
와, 씨, 남매가 한 놈은 불, 한 놈은 번개. 그냥 holy shit. 자연재해.
Protect the bombs.
그냥 자연재해 남매.
자연재해 남매. 무슨 소리가 들리는 거죠?
이야. 이 새끼가 내 자존심을 짓밟길래 내가 기광좀 다졌음.
Op 4 has located a bomb. Plan your defense.
감히 워든이 나에게 그거를 하길래.
10 seconds to insertion.
아하, 나 당황스럽네.
5 seconds. Op 4 has located a bomb.
Shield ready.
Be ready for hostile action.
We're prepared. Cone is set.
어디 누구 왔는데?
오, 어디서 싸우고 있어?
아, 마철루.
I hate 마천루.
I like 마철루.
나가버렸네 그냥.
씨발.
우리 팀이 나간 거 아닌데.
상대팀이 나왔잖아.
그니까 근데 왜 빵이야.
LMG.
얘 다람쥐를 들었다고요?
LMG요. 10세야.
헉! LMG 다람쥐!
정말 버러지와 다름이 없고.
아니 왜? 여기 비비 있고 여기 발키리킹 있어. <laughs>
이야.
In your possession.
아이 미친 배율 안 달려있어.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오!
네요.
예. 예. 오, 예.
아니, 뭐야.
The defuser.
<laughs>
Bomb defused.
<laughs>
Mission success.
잘 펴다니?
RED active. It runs the batteries. I see it. Bomb located.
오!
이거 어쩌면 어떡해.
오! 오! 아주 좋은 생각 있다. 이리 와라, 핫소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가.
아니야. 아, 뭐 하는 거야?
그렇게 됐습니다.
<laughs> 아니, 지금 앞에도 저기 있는 지금 뭐 하는 거야?
예. 아니, 뭐, 안 됐네요. 아니, 뭐, 나는 내가 볼라 했지. 근데, 뭐, 마음 같지 않네? 어.
아, 미쳤구만, 그냥 이거.
뭐, 삶이라는 것이 본래 그런 것이 아니겠습니까? 무엇 하나 내 마음대로 되지 않고. 하하하하하. 씨, 망설이지 마. 가버려, 에이스. 철조망도 까지 마.
15 seconds remaining. 10 seconds left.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와우.
와우!
We have been eliminated.
와우.
캐리요.
정말요?
예. <laughs>
<laughs>
이것이 나의 carry가 아니면 무엇이란 말인가.
Carry. 뭐라요, carry.
예. 아래에 있던데?
아래에 있다고?
예.
아래 보세요. 우리 4명이나 남았어요.
씨발, 이리라 저리라. 야, 살한다. 어, 죽었다.
Op 4, last stop standing.
<laughs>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오만이 밤에 훔.
안
<laughs>
Friendly victorious.
돼. <laughs>
Hostiles eliminated.
뭔 주문이죠, 그게?
잘 가라.
그게 무슨 주문이죠? 옴마니 반배붐이요?
마법의 주문입니다.